여기는 전라남도 신안군 에, 압해도에 있는 노을해변인데요. 어, 우리 거북이 아저씨도 계시고, 물이 들어와서 그런가 <laughs> 모래톳은 거의 볼 수 없고요. 해수욕장이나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여기가 그냥 해변, 노을이 아름다운 해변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래서 해수욕은 전혀 가능하지 않은, 여기 갯벌체험 같은 건 되겠네요. 근데 지금 전신이 뭐 양식 양어장 뭐 이렇게 뭐 하는 것들이 있어서 쉽지 않을 것 같고, 여기 대신에 배, 저기 다 개인 배들인가? 보트 같은 것들은 꽤 많네요. 아무튼 노을해변이 잘못 왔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있다는 거하고, 여기 분재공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될 거고, 저게 천사대교인 것 같아요. 천사대교. 천사대교를 한번 딱 잡아야 되겠다. 노을이 딱 뜨면 멋질 것 같아요.